자, 안녕하세요. 블루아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배드워즈가 드디어 복귀를 배드워즈를 드디어 제가 복귀를 했습니다. 예, 와, 축하할 일까지는 아니고, 배드워즈 복귀된 기념으로 스쿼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댓글로 시청자 한 분과 얘기를 하다가 친구가 없다고 해갖고, 오늘은 특별히 친구 한 명 데려왔습니다. 헤헤헤헤헤. 아, 아무튼, 야, 키트는 뭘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님이 가지고 있는 건 모릅니다만.
한나랑 이블린 중에 골라보세요.
당연히 한나죠. 아, 맞다.
오케이.
아니, 버그 걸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귀 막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소리 조심.
Let's do this!
예, 아니, 저 콧물 때문에 좀 말이 좀 그럴 수 있어요. 나 그냥 알았어.
아, 그럼, 아이, 아, 예. 아, 예. 아, 예. 와, 사신이다, 사신.
집 찾아갈게, 뻥이고.
저승사자, 물러거라.
어차피 집 모르고.
저승사자, 물러거라.
아니, 나 이거,
와, 이거 내 거다. 이건 내 거다.
아주 예전에 있던 거.
나이스!
아이씨.
철 30개가 나왔어요.
다이아 4개다. 다이아 4개인데?
아무튼 여러분들 게임에 들어왔고요.
다이아 4개로 트롤 해볼까?
설마?
침대 경복이랑 아래야 살까, 저거?
아, 안 돼! 안 돼! 제발 튀어 올려.
뻥이고, 다, 티어 말고 갑옷 내고도 올릴까?
아, 안 돼! 바로 싸우러 가기.
알겠어, 티어 올릴게.
나이스. 이거 먹어주자. 이제 이런 건 춤을 추면서 기다리면 된다. 춤 바로 추기 시작했는데. 자, 에메를 먹고 싶은데 바로 가야지.
아, 볼 수 있어.
일단 지금 제가 일단 복귀를 했기 때문에 매우 실력이 안 좋을 거라 예상을 하는데, 오!
어허.
오! 헤이! 헤이!
오, 깜짝이야, 씨.
헤이! 헤이! You! 노가!
응? 응?
Hey! You! You! 자! Nice!
나가, it's my home.
Hello!
It's my home.
잘 가가. 나이스! 처음부터 2kill을 뽑아버리고요. 뭔 철갑은 이거냐.
그 말씀, 말씀에.
오.
아주 예전에 말.
야야야야야야야.
거기로 갈 줄 상상을 못했네.
<laughs> 이게 접니다.
뭐라고요?
이게 나다 이런 녀석. 쟤는 왜 떨어지니? 애매, 저 애매도.
오, 못 참지, 이거.
아, 맞서 싸워. 이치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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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마이. 오케이, 컷! 오케이, 애매한 게 나이스 하죠. 나이스!
다시 에메를 열심히 열심히 구하러 가려는데, 아, 내 눈에 들어온 포지록불!
뭐야, 갑자기 왜.
버터클릭 오랜만에 하려니까 잘 안 된다. 이거 바람은 왜 생긴 거임, 바람?
몰라. 아주 이동하기 편해졌어요.
바람? 일단, 그러면 슬슬 침대나 깰까요?
네, 깨줘.
이거 건틀렛이 데미지가 더 좋나?
어?
넌 못 지나간다.
오, 다이아 건틀렛이야. 내가 한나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어.
잊어야지.
아니, 이러면 어떻게 가라고. 아니, 이러면 어떻게 가라고.
뭐가?
바람 때문에.
아, 아니, 그거 하면 되잖아. 그 C키 누르면 되잖아.
씨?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아, 그 집으로 돌아가는 거 있잖아.
내가 녹화 중이란 사실을 잊고 있었어. 오! 내가 먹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 이렇게 좋은 게 있어, 안 뜨네.
안녕하세요. 슈! 야, 얘 굉장한 자원을 가지고 있다.
어, 뭐야, 우리 집에 누구 방문하러 오나? 뭐야, 이씨. 아니, 바람 때문에 지금 죽게 생겼는데?
야, 나 다이아는 안 나왔어. 포지록불에
바람 때문에 죽었잖아! 아니, 바람
오히려 좋아.
때문에 억까당했잖아. 저게 뭐냐고. 괜찮아, 어차피 나 어차피 있어요. 뭐야.
에메랄드 에이지 열어주고. 오,
어, 점프 슈즈다. 오.
이 void shoes를 쓰는, void shoes를 쓰느냐 점프 슈즈를 쓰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두 배다, 이거. 아.
오, 씨, 위험한데?
위험해라, 제발.
어이, 블루아트! 블루아트 이거 봐봐! 블루아트 이거 봐봐!
어쩌라고. 우후! 슈! 바람 때문에 살았다. 이야! 찰지다! 잠깐만. 우리 집에 휴즈럭불이?
야, 우리 집에 뭐야, 저거.
아.
아!
오케이, 랩을 내가 오케이, 내가 다 먹었어.
또 먹었네. 와.
보검.
어차피 방금 전에 프레야 내가 다 먹긴 했지만 저건 좀 선을 시게 넘었네. 뭐 어차피 뭐 어때. 아이씨. 진짜 오까. 오, 이걸 또 사네. 이게 레전드지.
아, 아이씨, 까비! 야, 나 화살 데미지 56됨.
그래서 나이스 블루아트가 대신 맞아주노. 아이, 아프지도 않은데. 오, 왜 이래? 아, 이거 뭐야.
오, 수고요? 오호!
오,
<laughs> 살았지요! 슝! 빡빡빡, 빡빡빡빡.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계속 때려.
침대 하나 깼어요.
잘했고요.
근데 죽었어요.
<laughs> 예.
근데 죽었어요.
아.
근데 레벨이 있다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요? 안녕하세요!
진짜 어디가
잠깐, 풍선인 것 같아.
집으로 돌아갔구만. 아까도.
나이스!
오이씨, 뭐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유. 뭐야, 뭐야, 같이 죽었네. 뭐야, 씨.
나이스지요.
A few moments later.
내가 간다!
어디가?
내가 간다!
어허.
오호. 오!
어허, 치킨이고, 어허, 치킨.
내가 잡을게. Let me do it for you.
아유.
Let me do it for you. Hello?
아.
야야야, 우리 집 간다!
야.
오히려 좋고. 안 좋잖아, 이건.
아. 아유, 우리 팀.
오!
블루아트 죽어라! 죽어라! 아유, 씨. 저걸 안 죽어?
예매 가자. 야, 클라우드 좋다. 히히. 오호,
야, 뒤, 뒤. 야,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응?
응? 왜 죽어, 쟤?
그냥 죽었네. 얘 바로 상대 들어가.
오케이.
아, 야, 바로 얘 뒤에 헤드헌터 쏘자.
오!
헤드헌터가 있으면.
예, 뒤에 레블이다. 쫓아온다.
후짜! 근데 제가 에메갑바에다가 레블이어갖고
보이드 칼이잖아. 그 체력이 좀 없어지는 집 가서 그렇지. 좀 파볼로 맞춰 좀.
화벌이 없어.
아, 파볼로 맞추거나 1피다 1피다 야 저거.
그리고 블루블.
어. 복귀 들어가 야 복귀 들어가.
오늘은 뭐 배드워즈 <laughs> 복귀해봤고요. 배드워즈 영상 자주 올리죠. 이제 재밌으니까. <laughs> 자, 그러면 다음번에 만납시다. 불바!